오늘 말씀은 로마서 2장 1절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물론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좇지 아니하고 불의를 좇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아멘. 네, 우리 그 로마서를 이제 읽다 보면 로마서 1장 우리 그 뒷부분에 보니까 그러니까 어제 말씀이죠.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하나님의 진노가 주로 이제 어떤 사람들에게 대해서 이제 이방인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몰랐다라고 하는 것, 핑계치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은 절대 아닌 거죠. 분명히 이방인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남을 판단하는 사람. 남을 판단한다라고 하는 것, 심판한다라고 하는 것, 뭐 저지먼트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뭐 <clears throat> 판사가 저지 아니에요, 저지. 그러니까 뭐 그 심판, 그러니까 이렇게 경기 중에 심판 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다 저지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 심판하는 것은 어떤 기준이 있죠. 예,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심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누구냐 하면 유대인들을 말씀하는 겁니다. 유대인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법이 있었어요. 율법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가지고 심판하는 거죠. 율법을 주신 이유는 남을 심판하라고 율법을 주신 것은 아니에요.
율법을 주신 것은 율법대로 행하라고 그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지 않아요. 율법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지 아니하고 율법으로 판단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는 율법을 준수하지도 아니하면서 율법대로 살지도 아니하면서 남을 판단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판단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엇이에요? 반드시 회개해야 된다. 죄로부터, 잘못된 것들로부터 회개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판단하고 하는 그런 어떤 행위보다도 먼저 이제 이 율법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돌아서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이제 모든 행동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그 진노의 날, 마지막 날, 그런 이야기죠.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죄도 이렇게 쌓여가는 거죠. 예, 죄도 쌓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처리하지 않으면 죄가 쌓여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죄가 쌓여가는 것이 무엇이 문제겠느냐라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뭐라고요? 보응이 있다는 거예요. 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행한 대로 보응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고 선을 행하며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그렇지 않은 것은 노와 분노로 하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것 한 가지만 우리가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죄에는 반드시 보응이 따른다라고 하는 것. 죄에는 보응이 따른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좇지 아니하고 불의를 좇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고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구분이 없다는 거죠. 네. 마지막 절에 말씀하신 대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신다. 구분이 없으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결국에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복음 안에서의 새로운 질서죠. 그래서 복음 안에서의 새로운 질서 가운데에서도 그러나 회개치 아니하는 자에게는 보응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뭐 율법이 옳으냐 그르냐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지 않는 자들에게 보응이 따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왔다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민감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얘기하고 있죠. 이방인들에 대해서, 유대인들에 대해서 심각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전체가 어떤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한다면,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처음에 있어서 뭐죠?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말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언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듣죠? 네, 램에서 말씀을 듣죠. 누구나 다 램에서 말씀 듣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이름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예수 내 구주 부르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처음부터 그것을 전해주시면 좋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앞에 것들은 다 안다. 예, 우리가 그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느냐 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아는 것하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고 씻고 정결케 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죄에 대한 어떤 해결이 없이는, 정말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해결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사실은 우리에게서 그렇게 큰 은혜로 다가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셨던 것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안다면, 그것이 오히려 더 큰 은혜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문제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나 이 말씀이 우리 죄에 눌려서 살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하면 언제나 용서받는다는 말씀이기에 용서받고 깨끗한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이방인들에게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뭐 니네 지옥에나 떨어져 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돌아와라, 회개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돌아오라, 회개해라 말씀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돌아오라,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날마다 회개하시는 회개가 실질적인 우리 회개가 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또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죄, 우리 회개할 수 있도록 고백하며 용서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예수의 피로 씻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깨끗함을 얻는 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보응으로부터는 멀어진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예수 피 의지하겠습니다. 예수 피로 이루어 주신 모든 용서 감사합니다. 예수 피에 의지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하며 성결한 삶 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